자, 알파 베타가 영과 이 파이 사이이고요. 코사인 알파는 코사인 베타는 삼분의 일일 때 사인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게 삼각함수 덧셈 정리해서 여기요. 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 사인 알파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코사인 값 다 주어졌죠? 사인 값 알아내면 되는데 지금 이거 그래프를 좀 잠깐 그려보면은 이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보면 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 파이까지가 삼분의 일 되는 게 이렇게 되는 게 두 개 나오죠? 두 개. 여기 일 사분면이고요. 여기 사 사분면입니다. 그러니까 하나 요 값이 알파가 작으니까 알파가 되는 거고요. 요 값이 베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알파는 일 사분면각, 베타는 사 사분면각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사인 값은요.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세요. 이렇게 직각삼각형 여기 각이라고 봤을 때 코사인이 요거분의 요건데요. 삼분의 일이에요. 삼, 일. 그럼 이쪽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루트에 제곱에서 제곱 빼면 구 빼기 일은 팔, 루트 팔, 즉 이 루트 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사인 값이 사인 알파나 사인 베타 값이 삼분의 이쪽 이 루트 이가 돼요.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는데 자, 예를 들어서 두 개 나오겠죠. 자, 이것도 사인 값도 보면은 자, 여기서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확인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알파 집어넣었을 때 여기 양수 하나 나오죠. 자, 베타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그림을 그리다 말았네요, 제가. 이렇게 베타 집어넣으면 여기 음수가 나옵니다. 사인 알파는 자, 플러스 값이 되고요. 사인 베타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이. 이렇게 보고 해도 되고요. 우리 부호 있죠? 이렇게 얼사탄코 일사분면이니까 알파는 일사분면 각이었으니까 다 플러스니까 플러스 값이 되고요. 베타는 사사분면이니까 코사인만 플러스 되죠. 사인은 마이너스. 이런 식으로 알아내도 됩니다. 자, 이거 대입을 하면 되겠죠? 사인 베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이, 코사인 알파, 코사인 알파는 삼분의 일 빼기 코사인 베타도 삼분의 일이고요. 사인 알파 삼분의 이 루트 이, 구분의 구분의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이것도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마이너스 사 루트 이, 구분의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